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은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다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오늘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추구하십시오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 말씀 속에 보면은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에, 행음하지 않고 어, 거룩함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요, 사람이 약혼하지도 않고 처녀를 데려다가 꾀어서 동침을 하게 되는 경우에 납폐금을 주고 아내를 삼을지니다 그랬어요. 이 납폐금이라는 것은 이제 돈을 지불하는 거죠. 그래서 혼인 때 신랑이 신부의 집에 보내는 폐물, 예물 뭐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주기를 갖다가 거절하면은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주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어, 이건 육적인 것을 말하는 거고 영적으로 말하면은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그랬어요. 아, 참 무서운 말입니다. 살려두지 말라는 것은 죽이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이거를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당을 죽이라, 살려두지 말라 그랬어요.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 옛날 그 폼페이의 도시가 멸망할 때도요, 그 당시에 이런 일이 행해졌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도 멸할지니라. 하나님은 너무나 단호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고 하는 것은, 또 그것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 다 멸해버리신다 하는 거죠. 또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면은 가난하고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어, 잘 어떻게 대우해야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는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그들을 학대하지 말고 너, 어, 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나그네들 보면은 뭐 떠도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아, 멸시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어, 그러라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너희들도 애굽 땅에서 그렇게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이 절 보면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만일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노가 맹렬하여서, 어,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어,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똑같은 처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를 갖다가 멸시하거나 무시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잘 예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억울함을 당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맹렬한 노로 너를 죽여서 너희의 처자식이 고아와 과부가 되게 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또 이십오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에게 돈을 구워주고는요, 어, 이스라엘 백성, 자기 백성들끼리는 채권자 같이 그렇게 이자를 받지 말라 하는 거예요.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히거든 해가 지기 전에 돌려줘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이 어, 옷을 전당 잡힐 정도면은 뭐 밤에 덮고 잘 이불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옷이 이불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돌려보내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자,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이게 이불도 된다는 겁니다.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라. 다시 말해서 어, 그걸 전당 잡히고 그걸 돌려보내지 않고 했을 때 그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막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 그 전당 잡은 자 또 어, 자비롭게 하지 못한 자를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말씀이죠. 그 다음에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들 어, 이 재판을 한다든가 지도자의 역할을 한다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대하여 모독한다든가 또 저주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보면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려야 된다 하는 거죠. 자, 네가 추수한 것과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그랬어요. 자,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여겨서 드려야 되고 처음 난 아들을 주님께 드려야 된다. 그건 뭐 제물로 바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야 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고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다가 여덟 해 만에 내게 줄지니라 그랬어요. 이레 동안은 어미젖을 먹고 어미와 함께 있고 그런 시간을 보내게 하고 배려를 하고 팔 일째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자, 아무리 배가 고파도요, 들판에서 어, 찢긴 그 죽은 고기를 갖다가 갖다가 먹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그런 걸 먹는 것을 원치 아니하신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것조차도요 잘 구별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그것을 개들에게 던져서 입에 손을 대지 말라 그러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해야 된다는 건데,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거룩함을 잘 지켜나가야 되고, 또 가난하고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대하여서 어, 어떻게 대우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그게 거룩함이다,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 거룩함이다. 우리가 귀한 것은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또 사람에게나 하나님 앞에나 거룩함을 추구하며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